예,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시간인데요. 두 번째 시간은 가를 수 없는 생태계, 한반도 보건의료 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제가 저를 좀 소개해드려야 이 문제를 왜 다루는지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저는 남북 간의 경제협력을 좀 경험해 봤고요. 두 번째로 북한에 대한 인도적 지원을 경험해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문제를 연구하기 시작했고 학자 여러분들과 함께 연구단체를 꾸려봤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탈북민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1998년에 거의 직장 초년병이 되면서 북한 일만 하겠다고 마음먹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북한 일을 하는 조직은 얼마 되지 않아서 그 중에 한 조직에 제가 들어가게 됐는데요. 처음에 한 일은 북한의 라진선봉이라는 곳에 농장, 그러니까 농업회사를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서류와 또 자원들, 사람들 들여보내고 받는 그런 일들을 하는 와중에 북한으로부터 이상한 메시지를 받게 되는데 저하고 레터를 주고받던 파트너가 갑자기 사라진 겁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어서 그의 상관이라고 할 수 있는 경제 전문가가 총살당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저로서는 굉장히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때부터 북한 일은 보통의 비즈니스하고 많이 다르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고, 또 왜 그런지 어떻게 돌파해야 되는지 연구를 하기 시작을 했던 것이죠. 제가 북한에 처음 간 것은 2004년입니다. 신의주에 가게 됐는데요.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룡천 열차 폭발 사고라는 큰 사고가 있었습니다. 신의주 근처의 룡천이라는 역에서 화약이 될 만한 그 질산 암모늄이라고 하는데요. 화약이 될 만한 물질을 가득 실은 열차가 폭발했는데 바로 앞에 소학교, 초등학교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초등학교는 층이 없어질 정도로 그 피해가 컸습니다. 그런데 북한에도 병원이 있겠죠. 그래서 다친 학생들이 도병원으로 후송이 됐을 텐데 정말 믿어지지 않았죠. 도병원에 약이 없는 겁니다. 붕대도 없고 소독약도 없는 겁니다. 그럼 병원은 그냥 누워서 신음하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남쪽에 저를 비롯한 남쪽의 많은 구호 단체와 인력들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이 무엇이었냐면 거기서 가장 가까운 중국, 그것이 단둥입니다. 가장 가까운 중국 단둥에 가서 그 의약품을 사가지고 또 생필품, 옷가지를 사가지고 북한에 들여보내는 작업이었습니다. 다행히 압록강 철교만 건너면 북한이기 때문에 그 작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 100m 달리기를 하면서 작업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서울로 귀환을 했는데 북한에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고맙다. 여러분 중에 혹은 여러분 어른들이라도 북한한테 고맙단 말 들어본 사람이 별로 없을 거예요. 예, 고맙단 말을 하기는 하는데요. 너무 적게 해서 탈입니다. 그런 작업을 이제 하면서 고맙단 말과 함께 거기 단동에 계시지 말고 압록강을 건너서 북한으로 건너오시라고 비자를 발급하겠다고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요. 이후에 이제 확인하게 될 그 피해자들의 모습입니다. 꺼멓게 얼굴이 탄 친구는 화상을 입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른 쪽 친구는 자상, 칼에 찔린 상처입니다. 어떻게 폭발 사고인데 칼에 찔린 상처가 날까요? 예, 폭풍이 밀려오겠죠. 폭풍은 유리창을 깨죠. 그 깨진 유리창이 앉아있던 아이들의 얼굴로 밀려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상뿐 아니라 자상, 너무 큰 소리, 폭음에 의해서 또 청력의 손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정신적 문제에 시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제가 발급받았던 비자인데요. 신의주라고 써 있는 것이 제가 최초로 받았던 북한 비자인 것 같습니다. 거기 보시면 주체 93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온 세계가 서기 몇 년을 쓰는데 북한만 주체, 그러니까 자기네 수령이 나신 후 몇 년 이런 걸 쓰고 있었거든요. 2004년의 일이었는데 왼쪽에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쪽에 2005년 그 이듬해 발급된 비자에 보시면 주체 연호가 사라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북한도 대외적인 활동을 하면서 이것이 좀 혹은 창피하다 혹은 부당하다 이런 일이 있으면 조금씩 바꾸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고맙다고 하면서 그 구급차 한 대 사주면 안 되겠냐 이렇게 부탁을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중국에서 구급차를 샀습니다. 좀 꼼꼼하게 운전도 해보고 환자석에 누워도 보고 확인을 한 다음에 이 구급차를 데리고 이제 중국 단동에서 신의주로 압록강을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작은 사진이 그때 폭발 사고로 폐허가 된 용천 소학교고, 큰 사진이 그 학교를 남쪽 여러 단체와 사회가 지원을 해가지고 새로 복구해 준 그런 모습입니다. 분명히 우리가 복구해 줬는데 원수님께 고맙다는 표현을 하고 있네요. 예. 또 이 교실도 마찬가지입니다. 듀오백 의자 보이시죠? 예. 우리 남쪽의 교실에서 쓰는 의자와 책상 이런 기자재들도 저희가 지원을 해서 이 학교가 다시 돌아가게 그렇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신의주에 있는 모습인데 압록강 려관이라는 곳이죠. 2성급 호텔 정도 되겠습니다. 제 표정이 별로 안 좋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구호 일꾼입니다. 인도적 지원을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후원을 받아서 북한에 아까 보여드린 그런 어린이들 도왔어요. 그러면 제가 북한에 가서 그 어린이들을 확인하고 후원자인 여러분들한테 당신들이 후원한 돈을 이렇게 썼습니다라고 보고해야 되거든요. 이거는 글로벌 스탠다드예요. 여러분의 상식이기도 하고 글로벌 스탠다드예요. 그런데 북한에 처음 갔더니 그 아이들을 보여줄 생각을 하지 않고 저를 관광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대충 관광하고 집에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못한다 그랬더니 아이들을 보여주려면 미리 조직이 돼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 scheduling을 조직이라고 합니다. 조직이 돼 있어야 된다 이러는 거예요. 조직을 하려면 상부에 보고를 해야 된다. 그래서 당신 상부에 보고하시오 그랬더니 1박 2일 일정인데 보고하는데 6시간 걸립니다 이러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직감을 했습니다. 아이들 보고하기 힘들겠구나. 제 미션을 수행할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목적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바꿨느냐? 이 사람들에게 글로벌 스탠다드가 뭔지를 보여주고 나는 떠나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전들 북한에 처음 갔는데 뭐 관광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하고 돌아간다면 이후에도 계속해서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런 모니터링이라는 글로벌 스탠다드는 지켜지지 않고 북한 사람들이 어려움은 풀어낼 방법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꾀를 하나 냈죠. 이 여관에는요, 국제전화를 걸어주는 여성이 있어요. 저렇게 고운 한복을 차려입고 있습니다. 전화번호를 줬더니 베이징에 전화를 걸어서 자기가 연결된 거 확인하더니 수화기를 넘겨줍니다. 자긴 그냥 거기 <laughs> 앉아 있어요. 이 전화는 도청당할 겁니다. 누가 도청하느냐? 저랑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제가 보여달라 할 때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도청할 겁니다. 그걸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들으라고 이렇게 대화합니다. 회장님, 우리가 모니터링을 요구했는데 이 사람들이 노력은 하고 있지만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룡천 사고에 대한 모든 지원은 여기서 중단되는 게 좋겠네요. 이렇게 크게 <laughs> 말을 했습니다. 자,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재미있게도 북한 사람들은 자기들이 도청한다는 사실을 <laughs> 숨기지 않습니다. <laughs> 제 파트너는 뛰어왔습니다. 헐레벌떡 뛰어와서 제가 좀 흉내를 내보죠. 내래 솔직히 말하겠다. 솔직히 말해서 창피한 건 형제간에는 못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저에게 얘기합니다. 저는 그 6시간 동안 낮잠을 잤거든요. 아무 일정도 참여하지 않고 일종의 데모였습니다. 저하고 같이 갔던 팀도 저 때문에 다 낮잠을 잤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느 정도 불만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솔직히 얘기하는 걸 듣고 저한테 그러더군요. 내가 당신보다 북한을 여러 차례 왔지만 저 사람들이 솔직히 얘기하는 건 오늘 처음 들었다, 이렇게 얘기하더군요. 저는 과연 북한에 대해서 글로벌 스탠다드가 이것이다라는 것을 각인시켜준 그런 이제 결과를 가져왔던 겁니다. 이런 일이 여러 차례 반복됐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또 저는 북한에 갔고 저는 그를 모르고 그는 저를 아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럴 때 그 사람들의 첫 반응이 그렇습니다. 그저 우리의 선생님이 어떤 분이라는 거 알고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엇이냐? 이미 글로벌 스탠다드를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사실을 숙지하고 저를 만나는 겁니다. 한 단계를 뛰어넘은 거죠. 예. 이렇게 함으로써 저는 북한 사람들이 저랑 그냥 사적인 좋은 관계가 아니라 규칙을 지키는 관계로 만나기를 원했고 어느 정도 성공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어떤 날은 저희를 순안공항에, 평양공항에 세워놓고 자기들이 와서 사진을 찍어요. 이런 일은 잘 없거든요. 예, 자기들이 와서 사진을 찍더니 다음날 노동신문을 자랑스럽게 갖다 주더군요. <laughs> 보니까 노동신문 일면에 저를 포함한 일행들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도 있었습니다. 갈등과 환대 이런 것이 교차되고 반복되는 그런 모습들이었습니다.
지금 북한 주민들의 형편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유엔 기구들 중에 북한에 상주하고 있는 몇 개 기구들이 있고 또 NGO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모여서 매년 Needs and Priorities, 북한이 필요한 것과 우선순위라는 보고서를 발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를 보시면 2019년에는 2,500만 인구 중에서 무려 1,090만이, 2020년에는 1,040만이 구호 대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상 전 국민이 다름이 없습니다. 예, 그런 상태고 특별히 결핵 발생률이 너무 높습니다. 인구 10만 명당 641명이 세계 최고 수준의 결핵 발생률인데요. 그 중에서도 일반 약으로 치료가 안 되는 다제 내성 결핵이 5,200건이 됩니다. 이 사람들은 맞춤형 약을 쓰지 않으면 사망할 수밖에 없고, 이 사람들한테서 결핵을 옮겨받은 사람은 처음부터 다제 내성 결핵입니다. 굉장히 슬픈 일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더구나 대북 제재라는 것은요, 한국, 미국 이런 각 국가의 독자 제재, 유엔 안보리의 제재, 미국 제재, 이 3겹으로 북한을 봉쇄하는 것입니다. 밖에서 북을 봉쇄하는 거죠. 근데 코로나는 뭡니까, 여러분? 코로나는 자기가 스스로 봉쇄하는 거예요. 밖에서 봉쇄당해 있고 자기가 또 봉쇄하고 완벽 봉쇄겠죠. 그럼 북한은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북한은 말이죠. 북한 땅 자체가 원래 농토가 없어요. 그래서 어느 시절이든 바깥하고 교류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곳이 북한입니다. 그런데 2중 3중의 봉쇄를 바깥 안 모든 곳이 봉쇄되어 있다. 굉장히 우려스러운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들려오는 보고서는 이거 WHO 세계보건기구의 통계인데 감염도 0명, 사망도 0명이랍니다. 믿고 싶긴 합니다만은 믿을 수가 있을까? 그 다음에 이렇게 되기까지 어떤 대가를 치렀을까? 굉장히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또 하나, 우리가 분단돼 있다고 얘기하죠. 분단은 사람의 교류를 막아놓은 것입니다. 근데 짐승도 막을 수 있나요? 세균도 막을 수 있나요? 예. 돼지 열병을 갖고 있는 멧돼지가 못 올라오게, 못 다니게 할 수 있나요? 아니면은 조류독감을 가지고 있는 새가 날아가다가 휴전선을 발견하면 아, 휴전선이다 그러고 돌아가나요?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말라리아는 어떻습니까? 북한 병사들한테서 말라리아가 유행하면 우리 부대로 그대로 전파됩니다. 그러면 헌혈을 못하게 되고요. 남한의 병원에서 혈액 부족 사태가 벌어지게 됩니다. 언젠가는 목함지뢰가 떠내려와서 우리가 긴장했던 적이 있는데 우연히도 멧돼지가 남북 간에 이동하는 통로하고 목함지뢰 떠내려온 통로가 비슷하다는 걸 발견을 했고, 멧돼지를 통해서는, 그리고 또 목함지뢰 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돼지열병을 옮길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남북 간의 생태계는 분단할래야 분단할 수가 없습니다. 북한의 건강은 우리 건강이 되는 것입니다. 예. 이런 이제 생태계를 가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북한을 두고 이제 핵 문제 때문에 네 겹에 해당하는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역투자 금지, 두 번째는 전략물자 반출 금지, 세 번째는 국제금융기구 차관 낼 수 있는 그런 기회 금지, 네 번째는 미국 시장 진출 금지가 되는데요. 이거 하나하나가 북한의 산업을 일으킬 수 없게 하는 그런 이제 제재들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제재를 풀기 위해서 그 판단의 주체가 최종 정점은 미국 대통령이 됩니다. 김정은이 미국 대통령한테 그렇게 매달리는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뭐 핵, 대량 살상 무기 폐기, 정치범 수용소 석방, 평화적 활동의 검열 중단, 또 개방적이고 투명하고 대의민주주의 사회 구축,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상당히 진전되었다. Significantly progress. 상당히 진전되었다고 누가 판단해야? 미국 대통령이 <laughs> 판단해야 북한에 대한 제재가 일부라도 풀릴 수 있고 북한은 숨통을 트게 되는 것입니다. 결핵 얘기로 되돌아가 보겠습니다. 남한 혹은 이제 미국에도 법인이 있는데요. 유진벨 재단의 스티브 린튼 박사, 이분이 북한의 그 다제내성 결핵을 치료하려고 굉장히 애쓰시는 분이십니다. 제가 이제 언젠가 만났을 때 찍은 사진이고요. 사무실로 제가 방문을 했더니 이 약제와 시약과 카트리지를 앞에 이렇게 딱 보여주시면서 세상에 이거를 유엔이 제재 물품으로 막았어요. 북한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했더니 여기다가 가래침을 뱉어서 이 카트리지에 집어넣고 왼쪽에 있는 기계에다 집어넣게 되면 2시간 안에 이 사람 결핵이 내성 결핵인지 일반 결핵인지 결핵이 아닌지 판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판별 장치가 없으면 치료를 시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진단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왜 그럼 이걸 제재했어요? 그랬더니 금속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다고 이걸 제재했다는 겁니다. 그럼 그 사람들은 죽겠네요? 그랬더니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답답해서 그러면 제가 조금이나마 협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이런 이제 이 회의를 열었습니다. 대북 제재 아래 인도적 지원 활성화 방안. 사실은 어떻게 하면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냐 하는 그런 이제 이 컨퍼런스였습니다. 저도 가서 참석하고 지지 발언을 하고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유엔 안보리에는 그 Humanitarian Exemption Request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북한을 제재하는데 이건 인도적 물자여서 제재해서 예외로 해줘야 된다 하는 그런 걸 이제 신청을 하는 겁니다. 신청을 하면 유엔 안보리에서 승인을 해서 심사를 해서 승인을 내주게 되는데 엄청나게 많은 서류, 목록, 자료 이런 것을 전부 영어로 제출을 해야 됩니다. 굉장히 어려운 작업입니다. 그래서 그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누가 제재 예외 승인을 받았는지가 낱낱이 나오게 되는데요. 정말 그 수천 페이지의 작업을 해가지고 결국 스티브 린튼 박사가 유엔으로부터 이런 레터를 받게 됩니다. 당신이 보내려고 하는 다제내성 결핵 치료 관련 물자는 제재에서 예외로 인정해 주겠다. 이렇게 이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단 장비와 약을 계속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그렇게 해결이 되자 저도 제가 속한 재단에서 얼마간의 돈을 마련해 가지고 이분들이 약을 보낼 때 우리도 약을 사서 같이 넣어서 보내는 이런 작업을 하게 됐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요게 굉장히 얼마 안 돼 보이는데 무려 6천만 원어치 <laughs> 약품입니다. 약이 굉장히 또 단가가 비싸거든요. 자, 이런 걸 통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제재와 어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고, 제재라는 것은 어떤 정권이 위협 행동 혹은 해로운 행동이라고 국제사회가 인정을 해서 그것을 못하게 하거나 혹은 이로운 일을 하게 만드는 어떤 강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정권에 대해서 압박을 가하는 것인데 그 정권에 대한 압박이 사려 깊지 못하면 주민을 압박하게 되는 거죠. 이제 태어난 아이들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또 정책에 참여하지도 않았고 그냥 일반 주민들이 자기 인생을 사는데 치료를 못 받고 이런 그 비극적인 상태를 계속 맞이해야 된다? 이것은 제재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죠. 제재의 의도와 목적이 전혀 살아날 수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재 제도는 더 정밀해야 되고 피해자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평화로운 세계를 원하죠. 북한은 핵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포기하게 되기까지, 그 다음에 핵을 해체하게 되기까지 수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그 시간 동안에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관심 기울이지 않을 수 없죠. 예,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 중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애쓰는 노력의 일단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수많은 난관이 있을지라도 이런 인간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한 방법을 찾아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제 아무리 그게 북한이고 어떤 어려운 경계라 해도 넘어설 방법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무한히 발휘하시는 그런 태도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생각이 나시거든 이런 잘하는 재단, 일하는 일 열심히 하는 분들에게 후원금도 보내시고 지원도 하고 마음의 응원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